황반변성, 황반부에 있는 세포, 월뿔 모양의 황반부, 망막 중심부가 황반부라고 합니다. 황반부에는 원뿔 모양의 세포가 600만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광수용체, 빛을 전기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세포, 망막 중심부에 600만 개, 망막 주변부에 1조 개가 있어서 빛을 전기로 바꿔주는 역할을 단백질을 유전자에서 내보내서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단백질 찌꺼기가 원래는 정맥을 통해서 찌꺼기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40대 이후 노화가 이루어지면서 찌꺼기가 나가질 못하고 동맥에 쌓이면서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잘 안 되는 증상, 그래서 시신경 위축, 시신경이 메말라 들어가서 시신경이 갈수록 제 기능을 못해서 사물이 휘어져 보이고 구부러져 보이고 변형돼 보이고 지워져 보이고 중간중간에 시꺼멓게 암점이 생기고 또 시력 저하가 되고 더 심하면 시력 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고, 또 찌꺼기가 막히면서 혈관부가 막히게 되면 신생혈관이 자라나면서 터져버립니다. 그것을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터지고 황반부가 붓고 그런 단계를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건성 황반변성은 90%, 습성은 10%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았어요. 신생혈관 부위가 생겼어요. 출혈이 됐어요. 망막이 물에 잠겼어요. 황반부종 생기는 단계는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습성 황반변성은 증상이 급격하게 발생하고 또 출혈되기 때문에 치료를 시켜야 되고 물이 부었기 때문에 물을 빼내야 되고, 그래서 출혈을 치료하고 부종을 치료하는, 또 급격한 증상으로 시력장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출혈이 있으면 지혈시키면서 또 출혈된 피가 엉기지 않게끔 치료를 해야 됩니다. 부종이 있으면 부종을 빼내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예, 아니요. 점심시간 끝났어요. 지금 오셔도 돼요.
그게 치료하면서 관리를 같이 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아, 예, 위치 모르시면 뭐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세요. 가르쳐 드릴게요. 혹시 큰 차예요?